안녕하세요. 저는 행신코리아 약국 유선춘 약사입니다. 저희 약국에는 키오스크 존이 있는데요. 키오스크 2대가 있습니다. 햄버거 키오스크보다 훨씬 쉬운 약국 키오스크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보통 처방전은 위치가 각각 다르지만 QR코드 하나씩은 꼭 있습니다. 키오스크 버튼을 눌리지 않으셔도 QR코드만 인식하면 가격이 나오고, 보통은 거의 다 카드 결제이시기 때문에 카드 결제를 눌린 다음 카드를 꽂으면 접수가 끝났습니다.
처방전 처리 중입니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엄청 빠르죠? 반품을 해보겠습니다. 관리자 비밀번호를 찍고 반품을 눌리고 눌리고 반품을 또 눌리고
영수증 취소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예! 그리고 카드를 꽂아줍니다. 취소도 완료되었습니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창은 꼭 꺼줘야 합니다.
처방전 처리 중입니다.
처방전의 점검사항이 존재합니다. 접수 창구에 처방전을 가져가셔서 문의해주세요. 그러면 접수대로 오셔서 처방전을 입력해봅니다. 키오스크에 비해는 훨씬 느립니다. 그러나 접수 창구에 문의하라고 했기 때문에 확인해야 합니다. 심평원 검토 결과가 나옵니다. 이건 DUR이라고 중복약 표시가 되는 시스템입니다. 이걸 다 확인한 뒤 복약 지도를 할 때 주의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키오스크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처방전을 입력해 봅니다. 속도가 키오스크에 비해 몇 배는 느립니다. DUR을 확인한 뒤 복약 지도를 준비합니다. 자, 키오스크가 아닌 그냥 일반 방식으로 처방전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키오스크에 비해 엄청 느려졌습니다. 한 30초에서 1분 이상 차이가 날 것 같습니다. 키오스크에서 처방전을 입력하면 바로 스티커가 나옵니다. 봉투도 나옵니다. 봉투가 나오기도 전에 팜프로에서는 가번호를 매겨 투약번호의 가번호 9000번대의 가번호가 먹여져 바로 뜹니다. 그러면 손님이 결제하고 있는 동안 저희는 조제실에서 조제를 이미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훨씬 빠릅니다. 조제 완료!
키오스크 덕분에 빠르게 조제된 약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키오스크를 사용하지 않은 복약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루 2번 드시는 건데요. 소염진통제랑 진통제, 근이완제, 위장약 들었어요. 하루에 2번, 3일치고요. 오늘 3,300원 나왔습니다.
카드를 꽂아주세요. 결제를 하지 않으면 약사는 복약 지도에 훨씬 집중을 할 수 있습니다. 키오스크는 사전에 결제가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약사는 복약 지도에 집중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키오스크의 다른 기능들을 알아볼까요? 학습 코드 관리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학습 코드 관리 기능은 병원에서 표시하는 처방전 코드와 약국에서 사용되는 처방전 코드가 다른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그것을 먼저 사전에 학습을 시켜 놓으면 키오스크가 자동으로 코드를 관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서는 알파벳으로 나오는 약도 약국에서는 조제될 코드로 변경을 해놓으면 자동으로 조제 코드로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비급여인 약도 많은데 그 비급여인 것도 사전에 키오스크가 모두 걸러줍니다. 약품 필터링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간혹 비급여인 약품이 급여로 입력되는 경우도 있고 비급여 약가가 포함되지 않았는데도 약품이 입력되는 경우가 있어 저희가 필터링 기능을 사전에 코드를 입력한 뒤 필터링을 해주라고 키오스크를 학습시키는 기능입니다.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